대한민국의 저출생 극복과 그리고 경력 단절 없는 세상을 위해서 엄마 기자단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맘스커리어가 창간 삼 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네, 아이들을 낳고 기르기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주신 우리 이금재 대표님 정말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삼 년 전에 맨 땅에 헤딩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셨는데 벌써 많이 일궈놓은 걸 보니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삼 년 뒤에는 정말 이 나라에서 가장 최고가 되는 그런 미디어가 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경력 단절 없는 세상, 저출산 극복에 가장 힘쓰시고 애쓰시는 우리 맘스커리어 이금재 대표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이 맘스커리어가 더욱더 어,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언론사로서 어, 많은 어, 좋은 일을 할 수 있기를 어, 주에서 묵묵히 응원하겠습니다.
경력 단절 없는 세상과 저출산 극복을 위해서 힘써오고 있는 우리 사회적 기업 그리고 또 언론사, 그동안 그 역할 정말 충실하게 해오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이금재 대표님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금재 대표님과 임직원 여러분, 그동안 삼 년 동안 맘스커리어를 잘 이끌어 오신 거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맘스커리어는 저출산 문제 해소를 위해 노력하면서 경력 단절 여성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오늘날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언론사입니다.
앞으로도 맘스커리어가 K클래스를 지속하면서 임산부 그리고 육아맘들과 소통하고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국민적 공감대를 만들어가는 일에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응원하겠습니다.
아, 맘스커리어 이제 삼 년 됐단 말이에요. 정말 이 시간까지 오기까지 정말 노력 많이들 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정말 멋진 기사와 그리고 세상에 도움되는 빛이 되는 그런 내용들 많이 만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출산 극복과 경력 단절 없는 세상을 사명으로 나아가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맘스커리어의 이금재 대표님, 앞으로도 많은 엄마들과 가족들에게 큰 힘이 되어 주시길 응원합니다.
맘스커리어, 야, 벌써 삼 년, 삼 주년이 되었네요. 엄마가 건강해 또 아이들이 행복하고 행복한 가정이 대한민국을 행복하게 만드는 맘스커리어입니다.
앞으로도 무궁한 발전을 통해서 아이들과 부모님들에게 큰 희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회적 기업으로 사회 공헌을 하고 멋진 기업으로 성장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더 발전되고 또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으로 행사 열었으면 더 좋겠습니다.
좋은 이벤트와 행사들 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언제나 응원합니다.
어, 십 년, 이십 년 항상 이런 좋은 교육 만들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맘스커리어.
맘스커리어.
어, 맘스커리어.
맘스커리어.
맘스커리어의 창간 삼 주년을
삼 주년.
삼 주년?
삼 주년. 삼 주년.
창간 삼 주년. 창간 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짝짝짝짝.